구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에서 왼쪽에 있는 거에서 오른쪽 거를 빼라고 했어요. 그쵸? 그럼 요 식은 어떻게 써야 돼? 여기는 2분의 x-5에서 누굴 빼야 돼? x를 빼달라고 했어요. 그쵸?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요? 이쪽. 어느 쪽? 이쪽 부분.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에서 이걸 빼서 계산해서 여기가 나와야 되죠.
10 빼기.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요 부분은 어떻게 여기 네모라고 할까요? 여기를? 네모 부분은 네모는 어떻게 써야 돼? x에서 가로쳐야 돼요. 2x-0.4를 빼는 거예요. 그쵸? 그럼 이렇게 하면은 x-2x가 될 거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0.4가 되죠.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0.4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뭐라고? 마이너스 x 플러스 0.4가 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2분의 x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마이너스 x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다시 얘랑 얘에서 얘를 빼서 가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요 식에서 누굴 빼야 돼? 요 식을 빼줘야 됩니다. 지금. 그쵸? 네. 이해되죠? 이렇게 빼는 겁니다. 자, 그러면 2분의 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x가 됐고 이렇게 플러스죠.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0.4. 그럼 얘는 10분의 4, 5분의 2가 되나요? 5분의 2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얘랑 얘랑 없어졌죠. 이렇게. 그치? 가에 들어갈 식의 합 값이 0.1이래. 그럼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 0.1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얼마야? 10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남는 식은 어떻게 된 거냐면 요 식에서 어떻게 남아야 돼? xx가 사라졌으니까 요 식만 남은 거예요, 지금. 그럼 최소 분모를 없애려면 최소 분모에서 뭘 곱해야 돼? 여기다 10 곱하고 10 곱하고 10 곱하면 이렇게 하면 얼마야죠? 5가 돼서 x-5가 되는 거죠. 그럼 약분하면 5, 20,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1이 되겠네요. 자, 5x 마이너스 5, 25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여기는 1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건 얼마죠? 마이너스 29. 그치? 5x 마이너스 29가 1이 되네요. 그러면 5x는 1 플러스 29가 돼서 5x는 30이 돼서 양변을 5로 나누는 거죠. 그쵸? 그럼 x는 6이 되겠네요.